여러분 혹시 마스크네라고 들어보셨나요? 마스크 쓰는 부위에 나는 영 좋지 못한 것들을 다 마스크네라고 하더라고요. 마스크 재질도 굉장히 까슬까슬하고 그래서 홍조도 막 올라오고 굉장히 신경 많이 쓰이잖아요. 그래서 뭐라도 발라야지 했는데 이왕 쓰는 거 피부 자극이 최대한 덜한 걸로 해야지 싶어서 병풀 추출물로 유명한 거, 그걸로 한 3주 정도 관리를 해봤어요. 근데 진짜로 피부 컨디션이 서서히 좋아지는 거예요. 진짜 저자극이 맞는 것 같아요. 먼저 이 센텔라 토너. 아하바 파하 성분은 이미 정말 유명하잖아요. 그 중에 분자 크기가 가장 큰 파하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 파하 성분이 저자극 각질 정리에 정말 좋아요. 거기다 turnover 주기를 정상화시켜줘서 피부결 정리도 문제없어요. 210ml, 400ml 넉넉한 용량에 닥토, 흡토, 팩토 모두 활용할 수 있어요. 다음은 이 센텔라 앰플. 이 앰플은 2020년 화해 앰플 부문 9위까지 한 제품인데요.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, 바로 전성분 병풀 추출물 100%! 좋은 거 딱 하나만 넣었다는 거죠. 보통 앰플 점도가 너무 되면은 피부에 굉장히 겉돌고 흡수가 잘 안 되잖아요. 근데 이 센텔라 앰플은 적당히 묽어서 피부의 흡수도 정말 빨라요. 그리고 민감 피부에도 쓸 수 있고 성분이 정말 순해서 피부 진정에 딱 맞는 약산성 제품이에요. 그 춥다가 더운 데 들어갈 때, 그리고 자외선 많이 받았을 때, 그럴 때 손으로 좀만 만져도 피부가 빨갛게 올라오고 그러잖아요. 그럴 때 쓰기 딱 좋아요. 보습과 진정을 동시에 잡고 싶으면 이거 정말 좋아요. 각질 정리랑 피부 진정을 하고 나면 이제 케어를 해줘야겠죠? 그럴 때 이 센텔라 크림을 바르면 정말 좋아요. 피부 정리를 다 하고 난 후에 보호? 보습막을 씌워준다는 느낌인데 기껏 좋은 거 다 발라놓고 외부 환경에 그대로 노출되면 아무 의미 없잖아요. 이 크림은 병풀 핵심 유효 성분인 테카가 피부 장벽을 튼튼하게 세워서 수분 증발을 막아주고 코팅한 것처럼 피부를 케어해줘요. 이 센텔라 크림은 프랑스 에코서트와 독일 유기농 인증기관인 BCS에서 인증한 4가지 원료에 EWG 그린 등급으로 믿고 쓸 수 있어요. 마무리 단계에서 쓰기 좋은 텍스처에 인공향료 없이 오렌지랑 라벤더 오일 블렌드로 은은한 향까지 기초 마무리로 최고예요.